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 일오 광복절 기념이래요. 지금 며칠인가요? 구월 어, 추석을 앞둔 시점이죠. 팔 일오 광복절 기념 펩시 스트롱 태권V 랜덤 피규어 판입니다. 펩시에 태권V 피규어가 들어있는 그런 특별 한정판 상품이고요. 바로 개봉해서 안쪽을, 안쪽을 보겠습니다. 안쪽을 보면 펩시가 들어있고요. 펩시 스트롱 강렬한 짜릿함. 여러분은 코카콜라와 펩시 어느 쪽을 더 좋아하시나요? 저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펩시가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다섯 병이 들어있고 사백 밀리리터네요. 오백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백입니다. 왜 백 밀리리터씩 덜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된 상태고, 박스 측면에 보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태권브이 네 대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는데 전부 같은 태권브이 같아요. 다른 캐릭터 같은 건 없고, 그 다음 스크래치를 긁어서 칠십육 점 칠 기념 태권브이 및 다양한 경품을 받자고 되어 있습니다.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짜리 태권브이 피규어가 있나봐요. 그래서 당첨되면 준다고 하네요. 안에 들어있는 피규어 상자는 이거였고요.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상자가 처음부터 좀 분해가 되어 있네요. 오! <gasps> 태권브이가 들어있는데 색깔이 파란색이어서 저는 처음에 잘못된 무언가인 줄 알았습니다. 파란색 태권브이네요. 펩시라서 파란색으로 바꾼 건지 빨간색 베이스가 있고 특별한 그런 사양으로 파랑으로 만든 걸 수도 있겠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설명이 없어서 지금 알 수가 없네요.
그리고 관절을 끼우면 조립이 되는 방식으로 가동은 안 되는 스태츄입니다. 베이스 파츠는 없어도 직립이 되는데요. 일단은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우면 이렇게 안정감 있게 세워 놓을 수 있고, 이런 태권브이입니다. 파란색이라는 게 조금 특이해요. 그것 말고는 그렇게 특이할 점은 없고, 얼굴이 좀 <laughs> 얼굴이 좀 재미있게 생겼다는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저가의 퀄리티죠. 피브이씨 계열 같이는 보이는데 그런 것보다는 조금 단단한 느낌이 들고, 도색 상태가 일단 그렇게 좋지 못해서 음, 제가 도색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태권브이인데 이쪽은 티알유 합금이라고 하는 완성품 완구 계열의 피규어예요. 비슷한 포즈를 취해보겠습니다. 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획팩 안에 스크래치가 있는 것처럼 여기 써 있는데 스크래치가 어디에 있죠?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요. 자, 이게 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짜리 그 태권브이라는 것 같고, 저는 근데 이거 받아도 기쁠 것 같지가 않거든요. 태권브이 프로모션에 당첨되는지 한번 스크래치를 긁어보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다음 기회에 도전하랍니다. 무엇이든 도전 정신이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건 도전에 실패했을 때 그 다음 기회를 노리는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우리 하나 더 한다. <laughs> 다음 기회에 또 도전하랍니다. 음, 어차피 콜라 마시는 김에 이 제품으로 구입한 거라서 태권브이 자체가 그렇게 목적은 아니었는데요. 문제는 <laughs> 똑같은 게 하나 더 나왔습니다. 분명히 박스에는 사 종 랜덤이라고 써 있었는데 같은 조형을 뽑아버리는 능력자입니다. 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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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시. 질량을 가진 잔상이란 말인가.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재미는 있습니다. 개그 소재처럼 보이기도 하고. 여러분도 이 태권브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펩시를 구입할 때 한정 패키지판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웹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는 <laughs> 태권브이 피규어를 손에 넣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